여러분, 의자는 한 번 사면 최소 5년, 길게는 10년 씁니다. 그래서 평소엔 좀 더 고민해볼까 하다가 정작 할인 들어가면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그래서 오늘은 시디즈의 인기 의자 5종 라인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학생용, 재택근무용, 사무용, 프리미엄까지 누가 사야 하는지, 누가 굳이 안 사도 되는지 깔끔하게 짚어드릴게요. 지금 CJ온스타일에서 이 제품들을 최저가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데요. 현 할인 이벤트가 언제 종료될지 모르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서둘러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각 제품별로 특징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어떤 분들께 어울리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가격은 수시로 변동됩니다. 정확한 최종가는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꼭 확인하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시디즈 아이블 학생 공부의자입니다. 아이블은 중학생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집중형 공부의자로 잘 알려진 모델인데요. 별명이 괜히 서울대 의자가 아닙니다. 이 의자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앞바퀴, 뒤 글라이드 구조입니다. 앞쪽에는 바퀴가 있어서 필요할 때는 의자를 당겨 쓸 수 있지만 뒤쪽은 고정형 글라이드라 앉아있을 때 의자가 뒤로 밀리거나 굴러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세가 고정되고 공부나 작업에 더 잘 몰입할 수 있어요. 등받이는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라 장시간 앉아 있어도 등과 허리가 답답하지 않고 좌판은 발수 패브릭이라 음료를 쏟아도 관리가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착석감도 공부용에 맞게 설계됐습니다. 등받이는 인체공학적인 S라인 구조로 척추를 바르게 받쳐주고 좌판은 너무 푹신하지 않은 단단한 텐션이라 자세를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줍니다. 오래 앉아 공부하기엔 오히려 이 세팅이 잘 맞아요. 옵션으로 저인드 발받침대도 추가할 수 있어서 다리 길이나 체형에 따라 편의성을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심플해서 공부방은 물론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다만 단점도 분명합니다. 아이블은 높이 조절 기능이 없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책상 높이나 사용자 키에 따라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 구매 전 책상과 의자 높이 조합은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또 푹신한 안락의자 타입은 아니라서 처음 앉으면 생각보다 방석이 단단한데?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단점이자 동시에 장점이기도 합니다. 포근함보다는 바른 자세 유지에 초점을 둔 의자이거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없는 구조라 의자에 기대서 쉬는 용도로는 맞지 않습니다. 즉, 아이블은 편하게 기대어 쉬는 의자가 아니라 집중해서 공부하고 작업하는 의자입니다.
이런 특징 덕분에 실제로 서울대 포함 여러 도서관에서 집중용 의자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구부정해지기 쉬운 회전 의자보다 자세 잡고 공부하고 싶은 학생, 수험생에게 특히 잘 어울립니다. 현재 CJ온스타일에서 최저가 수준에 판매 중이니 공부용 의자 찾고 계셨다면 설명란 링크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시디즈 링고 2세대 초등학생 어린이 의자. 이름부터 딱 느껴지죠? 말 그대로 국민 초등학생 의자입니다. 이 의자의 핵심은 바로 그로잉 기능이에요. 아이 키와 성장 단계에 맞춰 좌판과 등받이 높이를 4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약 110cm부터 160cm 전후까지 초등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 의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자세인데요. 링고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등받이와 적당한 좌판 두께 덕분에 엉덩이와 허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로 앉도록 유도해줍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리뷰를 보면 자세 교정에 도움된다는 얘기가 특히 많아요. 그리고 이 제품 발받침이 기본 포함입니다. 의자를 높여도 발이 허공에 뜨지 않고 딱 받쳐주니까 아이 다리도 편하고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부담이 덜해요. 바퀴는 우레탄 재질이라 바닥 긁힘이나 소음 걱정도 적고요. 안전 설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의자가 불필요하게 빙글빙글 돌지 않도록 중심봉은 고정형, 모서리는 전부 둥글게 처리돼 있어서 활동적인 아이가 써도 비교적 안심할 수 있는 구조예요. 높이 조절도 아이 혼자서 할 수 있을 만큼 조작이 간단한 편입니다. 아이방 의자 하나로 몇 년을 쓰고 싶다, 또는 공부 자세가 계속 신경 쓰였다면 링고 2세대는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선택입니다. 현재 CJ온스타일에서 등 좌판 패브릭 커버 세트 포함 구성으로 특가도 진행 중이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타이밍 한번 체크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물론 이 의자가 공부를 대신해 주진 않지만 아이 척추는 확실히 지켜줄 수 있는 의자입니다. 세 번째는 말이 필요 없는 시디즈의 베스트셀러, 바로 T20 2세대 컴퓨터 책상 의자입니다. T20은 출시 이후 누적 판매 50만 대 이상을 기록한 말 그대로 국민 사무용 의자인데요. DIY 조립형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완성도와 착석감으로 꾸준히 선택받아온 모델입니다. 이번 2세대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 바로 틸팅 조절 방식입니다. 1세대는 좌판 아래 깊숙이 레버가 있어서 조절하려면 허리를 숙여야 했는데요. 2세대는 LightSync tilt 구조로 바뀌면서 앉은 상태에서도 손쉽게 틸팅 강도를 조절할 수 있게 개선됐습니다. 사용성도 좋아졌고 외관도 훨씬 깔끔해졌어요. 헤드레스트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2세대 헤드레스트는 면적이 넓고 쿠션감이 좋아서 어디에 머리를 기대도 부담이 적고 앉은 상태에서 높이 조절이 가능해 훨씬 실사용에 편합니다. 좌판 역시 이전보다 더 넉넉해지고 쿠션감이 개선됐습니다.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벅지 압박이 덜하고 이지 리페어 구조라 필요하면 좌판만 교체해서 오래오래 쓰기 좋은 점도 장점이에요. 기능 구성은 정말 탄탄합니다. 높낮이 조절은 기본이고 등받이 틸팅, 텐션 조절, 틸트 각도 고정, 헤드레스트 높이, 각도 조절, 그리고 팔걸이 높이 조절까지 중급형 의자에서 기대하는 기능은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등판은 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좋고 화이트 쉘 옵션은 방이나 사무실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어요. 실사용 후기를 보면 허리를 잘 받쳐줘서 편하다, 조립도 생각보다 쉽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학생, 수험생, 재택근무자, 장시간 PC 작업하는 직장인까지 누구에게나 무난하게 잘 맞는 의자고요. 비싼 의자까진 필요 없지만 그래도 제대로 된 사무용 의자는 쓰고 싶다, 이런 분들께 T20 2세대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가성비 사무용 의자 고민 중이셨다면 이건 놓치기 아까운 국민 의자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시디즈를 대표하는 스테디셀러 T50입니다. 누적 200만 대 이상 판매된 모델로 국민 인체공학 의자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이죠. 화이트 프레임에 헤드레스트가 포함된 모델이라 집이나 사무실 어디에 둬도 깔끔하고 디자인 때문에 선택하는 분들도 많은 의자입니다. T50의 핵심은 압도적인 조절 범위입니다. 등받이 각도와 높이, 좌판 높이와 깊이, 틸트 강도, 팔걸이 높이, 위치, 각도, 헤드레스트 높이와 각도까지 내 몸에 맞게 거의 모든 부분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는 약 105도부터 130도까지 조절 가능해 업무용 자세부터 휴식 자세까지 모두 커버하고 체중에 맞춘 틸트 강도 조절도 직관적입니다. 특히 포워드 틸팅, 전방 기울기 고정 기능이 포인트인데요. 책상에 바짝 붙어 작업할 때 등받이를 살짝 앞으로 고정해 허리를 곧게 지지해줍니다. 문서 작업이나 공부가 많은 분들께 확실히 체감되는 기능이에요. 팔걸이 역시 단순 높이 조절이 아니라 앞뒤와 각도까지 조절돼 어깨와 손목 부담을 줄여주고 헤드레스트도 기대 쉴 때 목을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등판은 통기성 좋은 프로텐션 메쉬, 좌판은 시디즈 특유의 쿠션 구조로 장시간 사용해도 착석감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S라인 등받이 설계 덕분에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유도해주는 것도 장점입니다. 내구성 역시 검증된 모델입니다. 5년 품질 보증에 관리만 잘하면 10년 이상 사용했다는 후기들도 많습니다. 단점도 짚어보면 중상급 가격대라 처음엔 부담될 수 있고 두절식 요추 받침이 없어 허리 지지를 아주 세밀하게 조절하긴 어렵습니다. 다만 등받이 곡선 자체가 잘 잡혀 있어 일반적인 사용에선 큰 불편은 없는 편입니다. 정리하면 T50은 조절 기능, 인체공학 설계, 내구성까지 검증된 실패 확률 낮은 의자입니다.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는 분들이라면 여전히 가장 무난한 선택지라고 보셔도 됩니다. 현재 CJ 온스타일 기준 최저가 수준으로 진행 중이니 가격 변동 전 설명란 링크에서 한 번 더 체크해보세요. 마지막은 시디즈 라인업 최상위 모델 T80 천연가죽 좌판 버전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의자 끝판왕이죠. T80은 독일 인체공학 디자인 스튜디오와 협업해 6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완성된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착석감과 지지 방식부터 T50과는 결이 확실히 다릅니다. 높낮이, 좌판 깊이, 멀티 틸트와 틸트 강도, 요추 받침 높이, 헤드레스트 높이 각도, 팔걸이 높이 각도까지 몸에 맞게 세밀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T80만의 차별점이 좌판 전방 기울기 조절 기능입니다. 좌판을 살짝 앞으로 기울여 집중 작업 시 상체를 적극적으로 받쳐주는 구조로 장시간 몰입 업무가 많은 분들께 특히 큰 차이를 줍니다. 오늘 소개하는 모델은 좌판이 천연 가죽으로 마감된 버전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촉감도 고급스러워 오래 써도 쿠션 꺼짐이 적고 확실히 프리미엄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실제로 앉아보면 등판이 몸을 감싸듯 밀착되고 움직일 때마다 등과 허리를 계속 따라오며 지지해줍니다. 등과 등받이 사이 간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섬세한 인체공학 설계가 느껴집니다. 디자인도 과하지 않고 차분한 프로페셔널 무드라 대표실이나 고급 사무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단점은 분명합니다. 무게감 있고 가격대도 높습니다. 다만 5년 보증과 내구성을 감안하면 소모품이 아니라 투자 개념의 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허리 건강이 중요한 분들, 자세 문제로 의자에 예민하신 분들, 프리미엄 사무용 의자를 찾는 분들께 충분히 선택할 이유가 있는 모델입니다. 현재 CJ 온스타일에서 최저가 수준으로 진행 중이라 평소 고민하셨다면 지금 타이밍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T80은 말 그대로 앉는 순간부터 다르다는 걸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한 체급 위의 의자입니다. 이상으로 시디즈 의자 5종의 특징과 할인 정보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집중력에 올인한 아이블, 성장기 아이를 위한 링고 2세대, 가성비로 사랑받는 T20 2세대, 조절 범위와 안정감의 정석 T50, 그리고 프리미엄 끝판왕 T80까지 각자 용도와 예산에 따라 불명하게 성격이 갈리는 라인업이었죠. 현재 이 제품들 모두 CJ 온스타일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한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행사는 종료 시점이 딱 정해져 있지 않아서 가격이 갑자기 오르거나 예고 없이 끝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의자 교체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또 언젠간 바꿔야지 생각만 하셨다면 지금 타이밍이 최저가로 장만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다면 너무 미루지 마시고 한번 빠르게 결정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제품별 링크와 추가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구매 전 꼭 참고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편한 의자에 앉아서 허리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